예, 그러면 에코프로비엠 한번 특이 동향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오늘 시장이 좀 중동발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해서 장 초반 좀 많이 하락을 해서 출발을 했는데, 다행히도 일단은 장 막판에 일단 그 낙폭을 좀 많이 줄여주면서 마감을 한 상황이고요. 에코프로비엠도 마찬가지로 일단은 약세 마감을 했습니다. 거의 뭐 강보합 수준으로, 약보합 수준으로 일단은 마감을 한 상황인데 0.2% 정도 밀렸고, 뭐 종가상 22만 8천 원, 이걸로 좀 마감을 한 상황입니다. 먼저 우선은 특이 뉴스 동향이 있는지를 좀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특이 뉴스는요, 뭐 이하나 뉴스, 예, 리튬 연중 최고치, 뭐 이런 부분에 뉴스가 좀 나와줬던 그런 상황입니다. 뭐 포스코 퓨처엠이라든지 에코프로비엠 등 뭐 이런 쪽 양극재 기업들, 리튬 가격에 의해서 일단은 좀 그 변동성을 좀 이어갔던 부분이 좀 많은 부분이 있는데, 어찌 리튬 가격이 일단은 저점을 찍고 조금씩 일단은 반등을 해주고 있다라는 긍정적인 뉴스 플로우 하나 좀 형성이 됐고요. 아직은 좀 미비한 부분이 있습니다. 예전에 일단은 많이 올랐을 때도 뭐 300위안 뭐 이런 쪽으로 좀 많이 상승을 했었는데, 지금 어차피 100위안 정도 수준에서 일단 등락을 좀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예전보다도 일단은 반등의 의미를 두는 거지, 아직은 이제 완전히 뭐 회복 단계에 이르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 일단은 좀 체크를 해주면서 일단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중요한 거는 일단은 저점을 찍고 지속적으로 일단은 리튬 가격이 회복을 해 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 이외의 뉴스는 뭐 별다른 뉴스는 없는 부분이 있고요. <clears throat> 먼저 일단은 장중 뭐 일단은 수급을 좀 한번 살펴보시면은 장초반부터 일단은 매수 물량이 좀 유입이 됐었습니다. 외국인. 그러다가 1시 때 일단은 5,000주가량 매도가 좀 찍혔었고, 다시 일단은 2시 넘어서 6,000주가량 순매수를 좀 돌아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 뭐 39,000주가량 순매수를 좀 했다라는 부분, 뭐 잠정 이런 부분 장중에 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었고, 기간은 보시면은 순매수가 좀 유입이 되다가 1시 이후부터 일단 매도 물량이 좀 찍혀주면서 결국에는 일단은 뭐 1,000주가량 매도가 나왔다라는 부분 잠정으로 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일단은 그러면은 그 프로그램도 한번 장중 프로그램도 한번 좀 살펴보면은요. 순매수가 좀 유입이 됐었습니다. 예, 프로그램 순매수가 좀 유입이 됐었고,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낙폭은 좀 제한된 흐름을 좀 나타냈던 그런 상황이고요. 보시면 일별 프로그램 보시면은 12일이죠. 금요일 날은 일단 프로그램 또 순매도가 좀 강하게 좀 나와줬었지만 반대로 금일은 순매수가 좀 유입이 됐다라고 일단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 시장이 빠지는 부분에서도 프로그램이 좀 들어와주면서 하방 경직성을 좀 나타냈다라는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네, 수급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가집계였고 이번에는 정상적으로 일단은 결산이 된 그 수급표를 좀 보시면은 외국인 수급을 보시면은 4월 9일부터 3거래일 동안 일단은 매도 물량이 좀 강하게 좀 나와줬었고요. 다만 오늘 일단 순매수가 좀 다시 한번 유입이 되면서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외국인 수급 보시면은 42,000주가량 순매도 우위를 좀 나타냈고, 개인 수급을 보면은 지금 외국인 수급과 반대 흐름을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 금요일 날 일단 순매수가 좀 강하게 유입이 됐었는데, 금일은 일단 52,000주가량 매도가 좀 나와줬었고요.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8,100주가량 여전히 순매수 우위를 좀 나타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기관 수급을 보시면은 <clears throat> 매수세가 작년 하반기부터 해서 매수세가 좀씩 유입이 됐던 상황이었는데, 어쨌든 3월 말부터 해서 매도 물량이 좀 계속적으로 좀 나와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금일은 일단은 350주가량 매도가 좀 찍혀줬던 그런 모습이고, 다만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여전히 33,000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나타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연기금에서 일단은 매도 물량이 좀까지 계속적으로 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다만 상업펀드에서 매도 물량이 나왔던 부분, 매도가 멈추고 일단은 금일 순매수가 좀 유입이 됐던 그런 모습입니다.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금융투자도 매도가 좀 나왔던 부분에서 다시 순매수가 좀 일정 부분 유입이 됐던 그런 상황이고요. 기타 금융에서는 <clears throat> 점진적으로 조금씩은 매수 물량이 좀 유입이 됐던 상황입니다. 수급은 여전히 일단은 혼재돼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일괄적인 순매수 기조, 수급 주체가 들어오는 부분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네, 이런 부분. 왜냐하면 기간 조정이 어느 정도 필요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샀다 팔았다 하면서 이런 등락을 좀 이어가면서 물량을 좀 매물 소화하는 흐름을 그런 과정을 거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clears throat> 다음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월봉상 한번 큰 그림으로 좀 살펴보면은 중요 자리에 일단은 딱 걸쳐 있는 상황입니다. 보시면은 이 구간, 이 핑크색 선 딱 걸쳐 있는 부분이 있고요. 고점 58만 4천원 찍고 급락 이후에 이 작은 박스 레인지 안에서 등락을 이어가면서 물량을 소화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전히 거래량 줄면서 조정을 좀 잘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마디 가격 20만 원, 그 다음에 20만 원보다 조금 더 밀 수는 있습니다. 다만 이 구간 오면은 진짜 thank you하고 매수를 좀 진행을 해야 되는 포인트 구간이라 좀 다시 한번 강조를 좀 드리겠고요. 여전히 일단은 시세 분출 이후에 다시 한번 가격 조정, 기간 조정을 받는 그런 모습이지만 다시 한 파동, 다시 큰 파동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런 일련의 수렴 과정이 좀 많이 필요한 부분이 있다라고 이 정도로 좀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전히 추세는 살아 있습니다. 네. <clears throat> 그리고 일봉상 한번 좀 살펴보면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는 두 번째 바닥을 찍고 반등, 그리고 다시 한번 세 번째 두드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중요한 라인선 있죠. 이 굵은 선. 이게 이제 482선인데 이 구간 전후 정도에서 아마 한 번은 터치는 할 수도 있을 수도 있는 부분이 있지만 이 구간 살짝 이탈한다라고 하면은 그때부터 미친 듯이 일단은 물량을 모아야 되는 구간이라 좀 말씀드리겠고요. 이 구간 안에서 행보하면서 박스권 안에서 등락을 좀 이어가면서 기간 조정을 받아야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수렴 구간이라고 일단은 봐주셔야 되고, 기본적으로 일단은 시세 분출이 한번 크게 나온 이후에 가격 조정, 기간 조정을 거치면은 다시 한번 사이클 큰 파동이 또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으로 일단은 과정이 진행된다 정도로 일단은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 캐짐 현상 이런 부분 당연히 있을 수는 있겠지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전기차 시장 본격적으로 개화되기 전에 이런 물량 소화 구간 있고, 이 구간대에 모아가야지 이렇게 급등했었을 때 막 따라 타면서 이렇게 진행을 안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때 올랐을 때 막 사고 싶어서 안달이셨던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이때 사셔가지고 또 많이 빠져가지고 상당히 피곤해하고 손실도 많이 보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 이럴 때 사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제 바닥 구간 만들고 저점 잡을 때 일단 빠질 때마다 모아가는 전략으로 진행을 해야 나중에 이런 큰 파동이 왔었을 때 엄청난 수익을 거둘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그래서 전략을 잘 잡으셔야 되고, 만약에 물려 계신 분들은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평단가를 어떻게 좀 낮춰가야 될지 이런 부분, 그다음 비중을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될지라는 부분 잘 체크하시면서 진행을 하셔야 되고, 한 가지 꿀팁을 드리면은요, 기간 조정, 그러니까 올해 어차피 올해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일단은 금리 인하 이런 부분이 좀 어느 정도 시장에서 좀 빠르게 좀 인지가 되고 이렇게 시간이 돼야 되는 부분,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6, 7월 달 정도 금리 인하를 시장에서 좀 예상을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게 늘어지면은 분명히 이 종목도 늘어질 수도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다만 늘어져서 빠지고 하면은 공포에 투매를 하는 게 아니라 반대로 일단은 매수를 해서 물량을 계속적으로 좀 모아가야 되는 그런 종목이다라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 종목 강조드리지만 장기 투자하는 종목은 절대 아닙니다. 네, 일단은 끌고 가야 폭발적인 수익률을 좀 거둘 수 있는 종목이니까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조정받고 가격 조정받고 기간 조정받고 하는 상황에서 우선은 너무 답답해하고 지루해하지 마시고 절호의 기회가 계속적으로 좀 만들어지고 있고 주어지고 있다 정도로 좀 생각을 하시면서 긴 호흡으로 일단은 투자에 좀 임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구독자님들을 위해서요, 네, 실시간 정보 공유 대응방 오픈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모든 정보 좀 총망라해서 톡방에서 실시간으로 함께 대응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에코프로비엠 이 종목으로 좀 고민이 많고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은 꼭 방에 입장을 해서 대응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입장 방법은요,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영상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전화번호로 에코프로비엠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순차적으로 확인해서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아무래도 영상으로는 바로바로 실시간 대응점 말씀을 드리기 어려운 상황이니까 톡방에 꼭 입장을 해서 편안한 투자 좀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